처음에 문 열리자마자 바로 총 떨어졌다.
한 명 나온다, 나온다, 입구 봐라.
M92.
장전 중.
M92, M92, M92 잡혔어.
장전, 장전, 장전.
나도 장전.
이거
내가 시티, 루다게, 루다게.
밖으로 나올 때 그냥. 아, 오케이. 입구 쪽, 입구 그쪽 창문 열려있나봐. 아, 창문 없네, 그쪽. 그쪽으로 뚫려있나봐, 창문.
볼게. 일단 철갑바 이거 먹었어.
먼저 갈래, 그냥?
갈까?
넌 뛰어가.
위에서 짤 것 같거든? 근데 열렸다. 두 명 다운, 다운, 다운. 문 열고 죽었어.
한 명 더 있어. 집으로 뛰어가려면 가.
갈게.
어차피 입구 본다, 이거. 장전한다.
난 빠질게.
AK 들었다. AK 하나 다운, 둘 다운, 셋 다운! 아! 셋 다운 시켰는데.
뭐 집안에 죽었어?
밖에다가, 밖에, 밖에, 밖에.
오케이, 갈게.
두 명 있어, 두 명. 무장 두 명에 원신 하나. 한 명 누웠다. 살린다, 이거. 한 명 돌고, 한 명 돌고 입구에 셋. 한수 하나.
한 명 다운 일단.
두 명 더, 두 명 더 뛰어간다.
와, 죽었어, 죽었어.
죽었냐?